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집합과 명제, 집합의 뜻과 포함관계 몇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뭐다? 집합의 표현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뭐다? 집합을 표현할 수 있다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뭐 배웠었죠? 그렇지, 두 가지. 집합이 뭐다? 원소가 뭐다? 요거 두 가지 있었죠? 요거 두 가지 복습하고 오늘은 집합의 표현 방법 몇 가지? 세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다? 배웠던 거 복습하고 자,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두 가지 얘기하면 됩니다. 집합, 집합이 뭐다? 원소가 뭐다? 요거 두 가지 배웠습니다. 우리 자, 집합은 뭐다? 첫 번째 빈칸 이제 채워보도록 합시다. 이제 조금 빨리빨리 지난 시간에 쓴 거 뭐다? 기준이 분명한 거. 기준이 분명해서 그거 대상을 이제 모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대상이 모여 있는 걸 뭐라고 한다? 집합이라고 하죠. 그래서 빈칸에 뭐라고 쓰면 된다? 집합 요렇게 쓰고요. 그러니까 집합은 뭐다? 기준이 분명. 그러니까 기준이 분명하다는 건 정말 이 사람 저 사람 다 물어봤을 때 만장일치로 동의할 수 있는 거, 요런 게 기준이 분명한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그 집합을 이루는 그 대상 하나하나를 뭐라고 하죠? 원소. 좋아요. 그래서 집합이 뭐다, 원소가 뭐다. 그다음 세 번째, 그럼 어떤 집, 어떤 원소가 집합에 속한다, 안 속한다, 속하지 않는다, 요런 거를 기호로 표현하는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 원소 관계 기호로 표현하기. 예를 들어서 어떤 원소 A는 집합 A에 속한다. 어떻게 표현한다? 손가락 몇 개? 세 개. 근데 이 손톱이 어디로 간다? 대문자 A. 집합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소는 A랑 원소는 집합 A에 속한다. 속한다, 원소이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속한다, 원소다. 그래서 기호로 세 글자를 이렇게 하나 줄였습니다. 그러면 속하지 않는 거는 어떻게 한다? 어떤 원소 B는 집합 B에 속하지 않는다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손가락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아니까 틀렸어. 응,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속한다, 아니 속하지 않는다, 않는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뜻은 뭐다? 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집합 원소 뭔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핵심 톡톡 첫 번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프린트의 핵심 톡톡 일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오늘은 집합의 표현 방법.
자, 집합의 표현 방법 세 가지. 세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우리 수학에서 나오는 거는 좀 뭐 수에 관한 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백 이하 홀수 집합, 이거를 A라고 했을 때 요 A를 이제 표현하는 방법 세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어떻게 했어? 지난 시간에 백 이하 홀수 일, 삼, 오, 칠 어디까지? 구십구까지 요렇게 쓸 수 있죠? 네, 요렇게 쓰는데 그 쓰는 규칙을 알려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규칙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진짜 다 나열하는 거예요. 일, 삼, 오, 칠, 구. 너무 많죠? 그럴 때는 우리 어떻게 쓴다? 점, 점, 점이라는 기호를 이렇게 쓸 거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 수가 구십구까지. 그러니까 홀수는 뭐냐면 혹시 이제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뭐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거. 요런 거를 홀수라고 해요. 그래서 일, 삼, 오, 칠, 구, 쭉쭉쭉 구십구 요렇게 나열하는데, 근데 얘를 갖다가 이렇게 바구니 담듯이 집합이니까 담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구니 같이 이렇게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그래서 연습해 볼게요. 자, 처음 배우죠? 자, 하나, 우리 중괄호, 중괄호 기호를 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쌤이 묶어주세요. 모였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쭉 나열하는 방법을 뭐라고 하냐면은 원소, 원소 나열법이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이게 지금 어때요? 일, 삼, 오, 칠, 구 뭐 아무리 점점점 해서 뭐 겨우 유한개라서 이게 점점점 해서 구십구로 딱 막아놨는데, 만약에 이거 갖다가 막 뭐 이런 거 있죠. 짝수의 모습 이, 삼, 육, 팔 어디까지 쓸 거예요? 어, 너무 많아요. 팔이 아프죠? 어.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듯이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설명하듯이 써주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삼, 오, 칠, 구, 구십구 요런 집합을 갖다가 설명하듯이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음, 설명하듯이 쓰면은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표현 방법, 또 요 중괄호 집합을 표현할 때는 요 중괄호 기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 원소를 대표하는 문자를 하나 씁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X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X는 그러니까 대표, 회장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대표하는 문자.
요런 거예요. 그래서 대표하는 문자라서 그 다음 X 쓰고 그 다음에 짝대기 바라고 합니다. 음, 바라고 이렇게 내려주고 X bar 그 다음에 이렇게 씁니다. X는 그 다음에 백 이하의 홀수. 음, 이렇게 적어줍니다. 네. 이렇게 설명하듯이 적어주는 방법을, 뭐 설명법은 아니고요. 어떤 그 집합이 되는 그 조건이 명확해야 된다 그랬죠? 기준. 그 기준을 적어주는 건데, 그래서 그 이름은 조건 제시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은 아, 홀수 집합 A 원소 나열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기준 조건을 적, 적는 거 조건 제시법. 두 표현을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으면 된다. 그래서 X 내리고 바, X는 백 이하의 홀수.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은 조건이 들어가면 돼요. 그 원소가 되기 위한 조건이고요. 얘는 대표 문자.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방법. 이제 그림. 우리 집합 시간에도 그림을 배워요. 그림. 그래서 그 그림이 뭐냐면은 이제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그림을 그리냐면, 자, 이 집합 이름을 A라고 붙이기로 했죠? 그럼 A 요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동그라미 그리고요. 적습니다. 일, 삼, 오, 칠, 구, 구십구, 뭐 요렇게 적습니다. 요런 방법을 뭐라고 하냐면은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만든 사람 이름 따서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요게 뭐다? 그림으로 나타내는 방법. 그러니까 분명히 이렇게 필요가 있으니까 집합의 표현 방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벤 다이어그램은 나중에 언제 쓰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집합이 하나일 수도 있지만 집합이 이제 뭐 두 개, 세 개 다른 집합하고 이제 관계를 볼 때 쓰거든요. 그래서 얘는 다른 집합하고 어, 다른 집합하고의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림으로 딱 나타내. 그 관계나 뭐 연산 같은 거. 요 관계를 볼 때 그림으로 확, 그림이니까 확 보이겠죠? 그래서 확 볼 수 있도록 벤 다이어그램 그림을 그리도록 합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이거는 너무 많으니까 점점점 썼는데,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을 하면은 이제 그림을 크게 그려야 되는데 원소 일, 삼, 오, 칠, 구, 구십구 이렇게 많이 있는 거는 좀 쓰기가 불편하긴 불편하죠. 그래서 얘는 그렇게 원소가 많지 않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음, 어떤 거 있지? 뭐 예를 들어서 집합이 일, 삼, 오 이게 많지 않을 때 얘를 이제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일, 삼, 오 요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런 그림은 다른 집합하고 이제 관계를 볼 때 겹치는 게 있는지 없는지 뭐 요런 것, 그 다음에 뭐 어느 집합이 이제 쏙 들어가는지 요런 것들을 볼 때 벤 다이어그램을 활용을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핵심 톡톡 첫 번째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거보다 집합의 표현 방법 몇 가지? 세 가지. 원소나열법, 조건제시법, 벤 다이어그램 요 세 가지 방법들을 여러분이 문제를 풀면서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문제 일 번을 뒷장에 있는 문제 일 번을 과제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